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니, 그러므로 내가 우리 주의 증거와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쫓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. 디모데 후서 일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. 디모데의 아버지는 이방인이요 어머니는 유대인이십니다. 디도와 함께 항상 사도 바울의 동역자로 끝까지 헌신하셨습니다. 디모데 전후서는 그리스도의 일꾼이 가져야 할 자격에 대하여 자세히 기록하셨습니다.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. 땅 끝까지 주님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. 가진 재물 없어도 주님 한 분 모셨다면 제 아무리 힘들어도 두려울 것 전혀 없네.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의 기쁨.